첫 번째 건 잘 모르겠어.
어, 여러분? 오늘 어머니께서 어제, 어제 그렇게 가시고 제가 과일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과일을 완전 많이 그 고모께서 가져가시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지금. 봐봐요. 지금 이거 토마토랑 딸기랑 바나나 그리고 이거 사과. 이거는 제가 모르는 과일인데 이거랑 오렌지 같은 거 그리고 포도, 배, 그리고 망고 엄청 많죠. 아, 행복해요. 이거 가져갈 수 있어요. 대박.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한, 아직 살이 찌는 소리가 들리네요. 어쩔 수 없죠. 어, 지금 밥이 됐다고 해서 와! 쩔리? 아! <laughs> 오늘은 여기 주작하는 곳에서. 어, 오케이, 오케이.
让多给你吃。
你吃多不多的？
哦，可以，可以。
不够再。
今天应该看起来好吃。哇，这个什么呀？天呐！那个对啊，这个在韩国的哦，갈비 돼지갈비，
推推这卡
这猪猪的排骨啊，没
猪肉对吧？猪的白白。
找到没？
没没没没没，哎，哎，先加过一点点盐就好。
오늘은 사람 적어서 이렇게. 아, 谢谢。
早上一起来，烧个呃煮两鸡蛋，温州来也好好。
嗯，谢谢。
我来他来当，一个吃一点。
喏，你这当拿来个一个人，我买了个拿来了，这个今天还给他找这个拿了个跑回来。
嗯，不着紧么？你叫炒肉，打电话说，这边这个脸。
啊，好可惜啊！
下次再来。
哦，下次再来。
好的。
진짜我真的下次再来吧。
下次再来再来。
哦，嗯，저의 고, 그 고모.
有时间他回他回来你就回来。嗯嗯。
진짜 你的煮饭的真的好吃。
好吃，下次再来。
下次再来， <laughs> 下次再来。 다음에 또 오래요. 아!
要不要带点水？
다음에 꼭 오래요. 어, 那我的名我的名字你记得吗？
我的名字，你的名字我不知道。
我的名字金金志友。
这金
真是
志志什么志的志吗？
只有啊，
志是志向的志，友是友好的友。
志向的志。
金只有啊，很好。
对啊，이렇게 무거운 짐을.
不是 有个哎，等等，有那个你送到完了，那快走了。
啊，下次见。他他的名字是什么？
小黑。
啊，小给，再见。
不叫奶粉啊，什么小
무슨 구전을 갔다가
不知道。
상하이를 갈 것 같습니다.
先这边来来放。
여러분, 저 도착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比想法更好。
比想象中的更好。
哦，我想象更好。 괜찮은데? 어.
啊，水怎么卖？
와.
啊，这个怎么卖？
十块钱一包。
一块十块钱一包。
와, 이렇게 만들어주셔. 와.
啊，四块钱付过去。
어.
啊，这热的是吗？啊啊，这个分量多。
아.
啊，好好。啊，反正待会儿出来再买可以吧？反正在这儿啊，待会儿有袋子吧？啊啊啊！
오. 이거 줬어요. 한 입 먹으라고. 이 맛은 그냥 饼干的差不多的味道. 어. 비슷해요, 맛. 그냥 고소하니. 음.
哎呦，他到过了过去的人没得呀。
역시 꼬치가 있군. 빠질 수 없지, 꼬치. 那你去过上海的猪脚街吗？
猪脚街，猪脚街。
哦，朱朱家街，哦，应该差不多。 와, 완전 비슷하다. 어, 하늘이 좋아서 그런가? 特色吗？嗯。多少钱？
哦啊，这个多少钱？
要不要来一个？那个三块钱一个，这个两块钱一个。
哦，
拿这个热的给你。
哎呀，
一个一个따뜻한 이거。
어. 아, 谢谢. 샀다.
哦，都十块是吗？啊，你家和他们家有什么区别吗？
아, <laughs>
没区别。
아.
哦，我给你嘛。那那我要这个。
여기가 유명, 여기가 유명하대요. 그래서 왔어요.
大家不一样的吗？
跟那个一样的。
啊？真假？哦，一个一个一个먹어봐。
아. 어, 어, 일단 이, 이활, 이활.
我想了三 开。真的吗？
응.
哦，一点点再动。
어, 어, 어.
然后一个어느 가게에서 과일。
과일?
어, 맞아.
과일?
응, 맞아.
저거, 잠깐만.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날? 多一点点吧. <laughs> 이거 뭐, 이거 한번 샀다. 이것도 또 샀다. 오! 어, 여기 생각보다 재밌는데? 어떡하지? 어, 所以我很幸福.
어.
여기 약간 特色的 약간 음식인데 약- 약간 양배추 같은 거 넣고 밀가루랑 튀겨가지고 만든 음식이에요.
음. 아니 뭐지? 이런 <laughs> 곰이야?
<laughs> 有点，有点。
곰이야 개야 뭐야? 헌따. 뭐 여러 가지 샀는데 빨리 열차 타야 돼가지고 지금 이제 그 삼촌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이것도 샀어, 아이스크림. 야, 비비빅, 비비빅처럼 생겼다. 헉? 정말? 우와. 트렌?
어, 몰라.
팥빙수 먹는 느낌.
맛있어?
还可以.